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들을 소개합니다. 십 위는 이라크로 테러 공격과 내란이 끊이지 않습니다. 구 위는 레바논으로 정치적 불안과 테러 위협이 지속됩니다. 팔 위는 말리로 이슬람 극단주의와 내전으로 안전 상황이 악화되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아프가니스탄으로 테러 공격과 무장단체 활동이 지속됩니다. 육 위는 예멘으로 내전과 기근으로 국민들의 생존이 위협받고 있습니다. 오 위는 시리아로 내전과 인도주의로 인해 안전 상황이 악화되어 있습니다. 사 위는 리비아로 무장단체 활동과 내전으로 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소말리아로 해적 활동과 테러 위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으로 무정부 상태와 민족 간 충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일 위는 아프가니스탄으로 지속적인 테러 위협과 내전으로 국민들의 안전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계속되는 이 나라들에는 우리의 관심과 지원이 더 필요합니다.